안녕하십니까. 바른 북소리 정북방송. 요즘 국제 관함식에 참가하러 온 일본 군함이 욱일기를 달고 들어와서 주제 논란이 되고 있죠. 국민의힘 하태경 의원이 욱일기하고 나치 정당을 상징하는 하켄크로이츠 갈고리 십자가하고 그건 다르다, 뭐 이러면서 이야기를 했네요. 그러면서 뭐 북한 인공기도 허용하는 판인데 욱일기와도 화해할 때 됐다, 이런 이야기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탈북자가 보는 욱일기 논란, 이런 제목 가지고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하태경 의원이 그랬습니다. 욱일기는 일본 군대를 상징한다. 이 해군을 상징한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 국제관함식이 올 때는 그는 국제적인 행사 아닙니까? 그러면 국가를 대표하는 국기를 달고 오는 게 정상인 겁니다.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대한민국 해군은 해군기가 없습니까? 중국 해군은 없겠습니까? 필리핀 해군은요? 어느 나라나 해군기는 다 있습니다. 공군도 자기 깃발 있고요. 육군도 자기 깃발 있고. 그런데 일본은 기가 아닌 욱일기를 달고 온다는 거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어떻게 하고 있냐 보겠습니다. 자, 우리 한국 해군입니다. 뭘 달았습니까? 우리 태극기를 달았죠. 국기를 단 겁니다. 다음 필리핀 해군입니다. 필리핀 해군도 필리핀 국기를 달았죠. 중국 군함입니다. 일본에서 진행한 관함식에 참가하러 간 겁니다. 중국 국기를 달고 갔죠. 그렇지만 일본은 이렇게 못돼먹게 욱일기를 달고 오는 겁니다. 국제 행사에 가면서 국기를 달지 않고 해군기라는 미명하에 욱일기를 달고 온다는 게 문제라는 거죠. 욱일기는 뭡니까? 일본의 군국주의 시대를 대표하는 깃발입니다. 더구나 우리 대한민국은 일제의 식민지 지배를 40년 동안 받아온 국가입니다. 거기에 군국주의 시대의 국기를 달고 온다는 것, 욱일기를 달고 온다는 것, 이거는 우리를 몹수히 보는 겁니다. 그럼 적어도 이야기를 해야죠, 정부가. 국제 행사기 때문에 욱일기를 달고 오지 말라. 국제 행사기 때문에 국기를 달고 오라. 이렇게 요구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